네, 선생님들 김종훈입니다. 아, <laughs> 시켰어요. 예. 아까 방송 끝나고 지금 한 3, 40분 됐나요? 한 30분 정도 지났나요? 제가 잘못 말한, 그러니까 잘못 알고 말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마음에 계속 걸려서 그래서 좀 그 사이에 조금 이것저것 알아보고 내용 좀 파악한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켰습니다. 참 윤석열 때문에 밤이 길고 길고 또 기네요. 끝나질 않고. 예. 아, 잠시만요. 조금만 들어오실 분들 좀 더 들어오고. 아유, 죄송합니다. 계속 이 밤에 많은 분들 못 주무시게 해가지고 미안해요. 조금만 들어오실 분들 좀 들어오고, 특히 아까 저한테 이것저것 말씀 주셨던 분들, 네. 말씀 주셨던 부분 중에 제가 잘못 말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것 좀 다시 한번 설명드리려고 우리 선생님들 다시 불렀던 겁니다. 예, 2탄 바로 이어서 그거 좀 설명 좀 아까 제가 잘못 설명해드린 거 있어서 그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려고 다시 켰어요. 예. 그 댓글로 좀 달아놨었는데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앞방송에서 좀 잘못 설명해드린 부분들, 그리고 뭐가 정확한, 지금 막 기사들이 다 중구난방이고 막 진짜 다 진짜 자기들 마음대로 막 쓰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다시 한번 이 형법 찾아보고 이것저것 기사들 비교해보고 날짜 따져보니까 아, 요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 선생님들한테 다시 한번 설명드리려고 방송 켰습니다. 조금만 들어. 제가 아까 저한테 질문 주셨던 그 집중적으로 질문 주셨던 선생님 한 분 계시던데 그분 혹시라도 들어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릴게요. 1분만. 그냥 그분한테 잘못 말씀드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걔 마음에 계속 걸리네요. 그래서 킨 거예요. 그래서 그분한테 좀 잘못 설명드려가지고, 물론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잘못 설명드렸고. 방금 전에 이제 설명드릴게요. 오케이. 몇 시에요? 아까 방송할 때니까 10시 좀 지나가가지고 법원이, 중앙지법이 검찰에서 윤석열에 대해서 구속영장 연장을 신청한 거를 어떻게 됐어요? 이거를 불허했죠. 그죠? 불허했어요. 근데 제가 이 불허를 설명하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랬죠. 왜? 일단 공수처의 권위를 인정해 준 거니까 이게 결과론적으로는 공수처 니들이 수사하고 니들의 공수처법에 준거해서 이거를 연장해 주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는 굉장히 나쁠 게 없어. 다만 시기적으로 윤석열이 이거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다가 야, 걱정하지 마시라. 20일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20일이다. 제가 왜 20일이다. 제가 최초에 윤석열 그 체포되고 구속영장 발부됐을 때도 제가 기사를 저도 20일이라고 썼어요. 왜냐면은 왜냐면 그 전에 김용현이나 뭐 누구야 노상원이나 김봉식이나 다 그 조지호나 다 20일 기준이었어. 20일 기준. 20일 기준. 검찰에서 이거 다 할 때 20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 구속영장 발부되고 그러고 나서 구속기소로 할 때 다 20일 기준으로 했어요. 이게 왜 저도 그래서 당연히 20일로 생각했어. 근데 맞아요. 1차 구속기간이 열흘이고 연장을 해가지고 열흘인 거예요. 그래서 왜 자꾸 20일로 다 이렇게 착각을 했냐면은 이거 검찰도 착각하고 공수처도 착각을 한 게 이게 일단은 선생님들 이게 형사소송법 203조를 보면 검사의 구속기간이라고 아예 명시가 됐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검사의 피의자를 구속한 때 또는 사법경찰관으로부터 피의자의 인치를 받은 때에는 열흘 이내에 공소를 제기하지 아니하면 석방해야 한다. 이게 203조예요. 열흘 이내예요. 그리고 205조 구속기간의 연장 1. 지방법원 판사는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수사를 계속함에 상당한 이유가 있다고 인정한 때에는 10일을 초과하지 아니한 도 내에서는 203조의 구속기간의 연장을 1차에 한하여 허가할 수 있다. 2. 전항의 신청에는 구속기간의 연장의 필요를 인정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해야 한다. 이거예요. 이거예요. 선생님들 잠깐만요. 그 날짜 계산은 제가 해드릴게요. 이거 지금 언론사별로 다 지들 마음대로 하고 있어요. 해드릴게요. 저 지금 방금 계산하고 왔거든요. 일단은 봅시다. 20일로 왜 20일로 다 이렇게 전부 다 모든 언론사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검찰과 공수처도 왜 착각을 했냐? 왜 20일로 착각을 했냐? 물론 당연히 연장될 거로 고려, 이걸 몰랐다는 건 아니에요. 10 플러스 10이란 건 알았는데 당연히 연장될 걸 고려해 가지고 진행을 한 거죠. 그러니까 최초에 이 공수처에서 이거를 최초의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나서 체포부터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나서 공수처에서 어떻게 했어요? 공수처랑 검찰에서 이거 합의 볼 때 어떻게 했어요? 10 플러스 10으로 합의 봤어. 자기들끼리도. 10 플러스 10으로 합의를 봤기 때문에 최초의 열흘은 구속영장 발부 후에 최초의 열흘은 공수처에서 갖고 가고 나머지 열흘은 검찰에서 갖고 가가지고 우리끼리 이렇게 20일 동안 해서 하자. 그렇게 해서 전부 다 그렇게 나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점으로 따졌을 때 2월 6일까지가 맞죠. 근데 그렇게 안 봤어. 법원에서 그렇게 안 봤죠. 왜? 왜 그렇게 안 봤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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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중요해요. 왜? 왜 안 봤냐? 왜? 처음부터 오늘 이거를 지금 이 연장 신청을 가장 불허한 가장 결정적 이유가 뭐예요? 가장 결정적 이유가 법원이 오늘 이 불허를 한 결정적 이유 중에 하나가 공수처법 입법 취지 및 법조항을 엄격하게 해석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공수처법상 공수처가 검찰에 송부한 사건에서 검찰의 보완수사권 유무나 범위에 관한 명시적인 규정이 없는 상황에서 공수처가 공소제기를 요구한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이 공소제기 여부만을 판단해야 할 뿐 수사를 계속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공수처법에 의거해서 공수처법이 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으니까 수사할 권한은 공수처에게 있고 이걸 기소할 권한은 어디에 있다? 어디에 있다? 검찰에 있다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공수처법을 오히려 더 인정해서 본 거야. 그러니 검찰이 조중동에서 최초에 이야기한 대로 이거 검찰이 다시 가져가고 검찰이 다시 한번 조사하고 수사해 가지고 다시 완벽하게 자기들 스타일로 해서 기소하겠다는 거를 불허한 거예요. 불허한 거야. 원래 절반씩 이 구속기간을 절반씩 열흘 열흘씩 나눠 쓰기라고 다 그렇게 알고 있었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방금 직전까지도 그렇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안 봤네. 결국에는 이게 명징하게 이 사건이 있었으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선생님들 왜 그러냐면은 왜 10 플러스 10이 왜 이런 사건이 왜 이렇게 지금 10 플러스 10이 됐냐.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아 누구야. 조희연 전 서울시 교육감 때문에 그것도 있어요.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 공수처에서 이거 사건 어떻게 했어요? 최초에 이거 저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을 때 이거 검찰에서 구속연장 받아가지고 기소했어요. 더 자기들이 수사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번에 똑같이 본 거예요. 이런 전례가 있으니까 이런 상황이 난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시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시점에 대해서. 맞아요. 그냥 검찰은 그냥 기소만 하라는 거야. 기소만. 기소만. 근데 선생님들 이제 다시 한번 시점을 한번 따져볼게요. 지금 이건 그냥 틀릴 수도 있는데 다시 방금 전에 다시 한번 따져본 거예요. 여러 언론사들 거 다시 한번 따져보고 검찰 측 의견 어떤 상황인지 따져보고 그리고 나서 저도 계산 다시 한번 해봤어요. 선생님들. 오케이, 다시 봅시다. 하나하나 처음부터 다시 따져볼게요. 이제 진짜 여기서부터 시점 다시 한번 볼게요. 12월 3일 날 윤석열이 내란 선포했어요. 내란 비상계엄 선포하고 내란을 했어요. 그리고 12월 6일 날 검찰에서 요거 수사 들어갔어. 수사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12월 18일 날 검찰에서 이거 다시 공수처로 사건을 넘겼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체포영장을 발부받았죠. 윤석열이 검찰과 공수처 합치면 5번에 걸쳐가지고 어때요? 조사받으러 오라는데 다 거부했어요. 이걸 기반으로 해서 서부지법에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았어. 근데 아시겠지만 1월 달에 선생님들 어떻게 했습니까? 체포영장 집행이 안 됐지. 2차로 체포영장 발부받았고 결국에는 우리가 2차 시도 끝에 지난 1월 15일 10시 30분께 한남동에서 윤석열을 잡았습니다. 그죠? 다 기억하시죠? 다 기억해요? 10시 33분이에요. 그리고 영장 실질심사는 어떻게 했어요? 1월 18일에 실질심사를 진행했고 지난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일요일 날 새벽 2시 50분에 19일에 발부가 됐어요. 그날 서부지법에서 폭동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다 기억하시죠? 그리고 검찰은 이 사건을 어제 23일 공수처로부터 기소 의견으로 받았습니다. 기소 의견으로 검토를 받았어. 그리고 이날 어제 검찰이 어떻게 했어요? 다시 법원에 구속영장을 신청을 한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예요. 상황이 여기까지야. 근데 선생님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게 203조에 의거하면은 검사의 구속기간은 열흘이에요. 근데 이 구속기간이 최장 열흘까지 포함해가지고 연장 신청을 하면 20일까지 되는 겁니다. 근데 선생님들 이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해. 203조의 검사의 구속기간에서 검사가 피의자를 구속한 때 또는 사법경찰관으로부터 피의자를 인치받은 때예요. 이게 선생님들 무슨 얘기냐면은 구속영장이 발부된 그때가 아니라 체포된 시점으로 보는 거야. 그러니 이 기준으로 따지면은 15일 날 10시 33분 기준으로 10시 반에 윤석열이 체포가 됐어요. 그러면 열흘 기준으로 따지면 25일 10시, 오전 10시 반이면 끝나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내일 10시 반에 끝나는 게 맞아. 근데 그러면은 지금 당장 오늘 윤석열의 구속영장 집행 오늘 끝나. 근데 그렇지는 않더라고. 왜? 왜? 윤석열이 선생님들 그 사이에 뭐가 있었어요? 윤석열이 체포영장 적부심을 했지. 그 기간이 어떻게 돼요? 정지돼요. 정지돼. <laughs> 정지돼요. 그러니까 그 기간들을 고려를 하면은, 그 시간까지 고려를 하면은, 물론 이 시간까지 고려하면 체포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윤석열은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어떻게 돼요? 한 10시간 정도가 시간이 남으니까 물론 내일 기소해야겠죠. 그 시간까지 고려를 하면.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하면은 10, 25일, 25일 한 10시간 정도 더 넘었다 치고 하면은 그러면 맞아요. 맞아. 시간으로 쓰면 내일이 마감되는 게 맞죠.
아 그리고 또 뭐가 남았어? 아, 선생님들 체포 적부심 시간도 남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선생님들 구속영장 실질심사 기간도 포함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체포영장 적부심 하는데 한 10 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리고 뭐야 저기 뭐야 실질심사하는데 몇 시간 정도 걸렸어요? 한 20 시간 정도 걸렸죠. 그지? 심사 받는데 5 시간, 나오는데 한 17 시간 해 가지고 그러면 실제로는 요런 거 고려하면 체포 적부심만 고려했을 때는 10 시간만 늘어나는데 이 상태에서 영장 실질심사 기간과 이거 나 발부 때까지 기간이 남아 있으니까 실제로는 몇 시간 더 남은 거야? 한 33 시간 정도. 33 시간 정도 더 시간이 남은 거예요. 이러니 이렇게 따지면은 27일 새벽까지 시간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25일 날 구속영장 기간이 만료되는 게 아니라 체포영장 적부심 기간과 구속영장 실질심사 기간을 합쳐서 요 기간까지 늘어나면은 27일 새벽까지 늘어나요. 27일 새벽까지 시간이 늘어나. 이렇게 되면은 26 일까지는 넉넉하게 26일 밤까지는, 그러니까 내일이 25 일이고 26 일까지는 시간이 남는다는 거예요. 그쵸. 27 일까지는 시간이 새벽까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6 일까지는 넉넉하게 26일 저녁, 내일이 토요일이니까 일요일 저녁까지는 구속영장을 신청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체포 기준으로 따졌을 때. 왜 그 사이에 뭐가 있어? 체포 적부심이 있었고 구속영장 실질심사 기간이 배제되니까. 됐죠? 오케이. 요거 하나 계산 나왔습니다. 됐어요. 그죠? 계산 하나 나왔어. 오케이. 아따 힘들다 씨. 요거예요. 요거 하나예요. 체포 시점으로 따졌을 때. 아. 요겁니다. <laughs> 체포 시점으로 따졌을 때. 근데 구속 시점으로 따지면은 기간이 훨씬 더 넉넉해지죠. 구속 시점으로 따졌을 때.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체포 시점으로 따졌을 때 사법경찰관으로부터 피의자의 인치를 받은 때부터 열흘이니까 체포 시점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면. 자꾸 이렇게 다급하게 막 보도들이 25일 이야기가 나오고 26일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요거를 구속영장 발부 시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체포된 그때부터 보는 거야. 이 15일 10시 33분. 근데 다만 그 기간 속에서 체포영장 적부심 그리고 구속영장 실질심사 이 기간을 빼서 한 거니까 27일 새벽까지 되는 거예요.
됐죠? 27일 새벽까지입니다. 27일 새벽까지예요. 이게 다만 요걸로 봤을 때 어렵죠. 어려운데 선생님들 어려운데 27일 새벽까지예요. 27일 새벽까지. 이 27일 새벽까지 맞아요. 27일 새벽까지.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냐? 체포신간부터 따졌을 때 왜 선생님들 왜 자꾸 이렇게 헷갈리게 이야기가 나왔냐? 이 공수처법이 미비해서 그래. 선생님 결론은 선생님들 이거예요. 공수처법이 그냥 미비해서 그래. 명징하게 이런 걸 대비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야 공수처에서 니들이 체포하고 구속되고 그 시점부터 해가지고 니들이 열흘 검찰이 니들 열흘 이렇게 가져 이렇게 했으면은 문제 없어. 근데 이걸 디테일하게 나눠 놓질 않았어. 나눠 놓질 않았으니까 검사들도 공수처 검사들도 헷갈려하고 기존 검사들도 헷갈려서 지들끼리 열흘씩 그냥 가져가기로 한 거야. 그냥 언론도 그렇게 공수처나 검찰에서 이렇게 발표를 해버리니까 언론도 당장 저부터도 어떻게 생각해요? 아 그럼 이렇게 발표하는데 당연히 20일이지. 그리고 앞선 사례들이 솔직히 선생님들 앞선 사례들이 김용현도 20일, 노상원 20일, 다 20일에 다 했어. 20일을 다 맞춰서 했어요. 구속영장 발부 시점부터 20일을 맞춰가지고 전부 다 기소를 했어. 그러니 이거 보고 있으면 어떻게 생각해요? 아 이번에 당연히 20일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 근데 갑자기 법원에서 뭐야? 뭐야 법원에서 왜 이걸 거부해? 근데 거부한 사유를 보니까 공수처에 오히려 공수처법에 준해서 이 사건을 수사한 거는 공수처니까 이 모든 기소 의견으로 다 완료를 했으니까 검찰 니들은 공수처법에 준해서 기소만 하라 이거야. 기소만 해라. 기소만 해라 이거예요. 요는 그거예요. 요는 그거예요. 공소장대로 공수처에서 정리한 대로 그 공소장대로 기소해라. 이게 핵심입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윤석열이 뭐라 그랬어요? 바로 윤석열 쪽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거 선생님들 진짜 코미디 같은 상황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코미디 같은 상황 선생님들 이거 하나만 진짜 말씀드릴게요. 이게 진짜 내가 웃겼어요. 이게 법원에서 중앙지법에서 검찰의 구속영장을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윤석열 측에서 바로 이렇게 입장문을 냈어. 서울중앙지법이 법의 취지를 명확히 해 올바른 결정을 했다. 검찰은 더 이상 공수처의 불법과 꼼수에 편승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 구속 상태를 유지하지 말고 즉시 대통령을 석방해 공수처의 불법 행위에 공범이 되지 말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근데 요게 무슨 얘기냐면은 오히려 윤석열이 진짜 다시 한번 병신 같은 짓을 한 거야. 왜냐? 공수처법에 따라서 검찰은 기소만 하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이 뭐야? 결국에는 윤석열에서는 야, 공수처 니들이 내란 수사권 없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검찰 니들 공수처 따라하지 말고 지금 당장 석방해 이렇게 해석을 해버렸잖아. 그게 아니라 중앙지법에서는 공수처법에 따라서 내란 수사권 누구한테 있다고 한 거야? 서부지법에서 체포영장 발부하고 서부지법 중앙지법에서 체포적부심 했듯이 이번엔 중앙지법에서 공수처법에 따라서 이 수사권은 공수처에게 있고 기소권은 검찰에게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하라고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 윤석열이 병신 같은 짓을 한 거라니까. 이건 오히려 공수처의 수사권을 윤석열 측에서 주장하고 있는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다는 거에 대한 반박이에요. 이 얘기라니까. 이 얘기야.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선생님 이 얘기예요. 이 얘기야. 오케이. 선생님들 끝으로 하나만 더 읽어드릴게요. 지금 법원에서 지금 풀 나왔어요. 내가 이거 얘기해 드릴게요. 선생님들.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법원 지금 풀 나왔어. 풀. 잘 보세요. 서울중앙지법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이 신청한 대통령 구속기간 연장 신청에 대해 서울중앙지법의 불허 결정에 관해 아래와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선생님들. 제 말이 맞나? 공수처법은 공수처가 수사를 종결하여 검찰청에 공소제기를 요구하며 송부하고 검찰청이 이를 받아 기소하게 되는 사건의 경우 검찰청에 신속하게 기소 여부를 결정하라고 하고 있을 뿐 어떤 추가적 수사가 가능한지에 관한 명문 규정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련 규정의 내용을 고려했을 때 오늘 불허 결정은 공수처로부터 사건 송부를 받은 검찰청 검사가 구속기간 연장에 의한 구속수사와 같은 적극적, 전면적 강제수사를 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는 법적 근거나 상당성이 부족하다는 취지로 이해됩니다. 오케이. 제 말이 뭐라 그랬어요? <laughs> 내 말이 맞죠? 내 말이 맞죠? 검찰 입 닥치고 기소해요. 윤석열 병신 같은 짓 하지 말고 공수처 법에 따라서 닥치고 있어요. 제 말이 맞죠? <laughs> 기소하죠. 당연히 기소하지. 당연히 기소하지. 당연히 기소합니다. 물론 국민일보에서 방금 전에 국민일보에서 단독 달고 연장 구속영장 구속기간 연장 법원에 재신청할 거라고 단독 보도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 근데 입 닥치고 기소하라는 거야. 입 닥치고 기소나 하라. 재신청한다고 단독 나왔는데 입 닥치고 기소하라는 거예요. 왜? 이거 공수처에서 니들 수사했는데 공수처법에 그렇게 열거됐는데 이거 기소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기소하지 않으면 윤석열 풀려나요. 예. 선생님 이런 겁니다. 선생님들 당직 판사 있어요. <laughs> 당직 판사 있습니다. 그 저기 뭐예요? 차은경 판사도 당직 판사였어요. 예. 요겁니다. 일단은 제가 전 방송에서 20일이라고 언급드린 점은 죄송합니다. 내가 앞선 사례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도 당연히 20일로 생각했어요. 그리고 당연히 연장되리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공수처와 검찰에서 열흘 열흘로 발표하는 바람에 당연히 20일로 생각했어. 아, 그 점은 제가 죄송합니다. 근데 하도 윤석열 측에서 막 이런 막 메시지들 내고 있고 막 이런 상황이라 기소 안 하면 선생님 풀려나요. 아, 그런 상황입니다. 아, 이 밤이 막 복잡하네요. 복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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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 밤이 얼마나 복잡한지 막. 예. 기소해야죠. 지금 상황에서 윤석열 기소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진짜 난리 나지. 아, 기소하려고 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기소하죠. 기소합니다. 기소 선생님 안 할 수가 없어. 기소하지. 선생님 이 상황에서 기소 안 하면 어떻게 된다고 난리 나라고. 기소합니다. 해요. 기소해. 해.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선생님들. 아무튼 요런 상황이다. 요런 상황이다. 그 핵심은 공수처법을 준해서 공수처 니들이 수사했고 그거 인정. 그리고 기소권 누구한테 갖고 있어? 검찰. 닥치고 기소해. 이 내용이에요. 그리고 윤석열 측에서 뭐 병신같이 주장한 내용들 닥치세요예요. 그게 핵심이에요. 시점은 15일 날 10시 오전 10시 30분에 체포된 시점부터 열흘이에요. 근데 왜 열흘이면은 내일 10시 반, 그러니까 25일 10시 반에 끝나지 않냐? 왜 27일까지냐? 그 사이에 뭐가 있었어? 체포영장 적부심 중앙지법에서 있었어요. 이거 공수처 인정했어요. 그죠? 두 번째 뭐예요? 구속영장 실질심사 서부지법에서 그 미친놈들 폭동사태 일어난 거. 그 기간 포함해서 30시간 정도가 걸렸어. 요 기간 30시간 이상이 걸렸어요. 요 기간을 포함해서 27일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됐죠? 더 이상 잘 설명할 수 없다. 끝.
더 이상 잘 설명할 수 없어요. 그죠요? 진짜 제가 최선을 다했어요, 선생님들. 여기까지예요. 진짜 최선을 다해서 했다. 머리 뽀개질 것 같다. 예. 더 이상 잘 설명할 수 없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어디 가서도 이렇게 설명하세요. 맞을 겁니다. 예. 예. 정신승리가 아니라 진짜 잘 설명할 수가 없다니까요, 더 이상. 여기서 누가 또 정신승리 이렇게 말씀하셔. 예. 예. 진짜 고생해서 했구만. 뭘 풀려나, 풀려나. <laughs> 뭘 풀려나. 그러니까 선생님들 진짜 이 윤석열 지금 얘네 정신승리 윤석열이 지금 엄청나게 하고 있다니깐요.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진짜. 예. 윤석열 말도 안 되는 진짜 정신승리는 진짜 윤석열이 지금 하고 있어요. 그 선생님들 제가 방송 마치고 이 중앙지법에서 지금 형사공보관이 올려놓은 그 기자단에 지금 방금 공유한 풀 내용 있잖아요. 그거. 그거 제가 그 여기 저 댓글 고정 게시물로 제가 만들어 놓을게요. 이렇게 붙여 놓을게. 그거 보세요. 그거 보시고 오늘 구속영장 연장을 거부한 이유를 살펴보세요. 내가 오늘 끝나자마자 지금 방송 끝나자마자 이거 올릴 테니까. 안녕. 내일 봅시다. 아 힘들어 씨. 안녕, 안녕.